문제 쓰는 것도 한번 녹화해 보겠습니다.
와, 지금 벌써 삼 초.
신난다.
아니에요, 안 신나요.
V로.
어, 일정한 속력으로 달리는 열차가 있다.
아.
이 열차의, 이 열차의 길이가, 이 열차의 길이가 이백구십 미터인 터널을, 터널을 완전히 통과하는데, 통과하는데 십 초가 걸리고, 십 초가 걸리고, 어, 엄청 빠르군요.
그냥 너무 긴 거.
길이가 칠백팔십 미터인 철교를,
아, 지금 바꾸, 바꾸고 있는 거예요?
어?
지금 문제를 바꾸고 있는 거예요?
완전히 통과하는데 이십사 초가 걸린다.
야, 쌤, 저, 저, 저.
이 열차의 길이는 구해보세요.
우사인 볼트보다 세 배 빨라.
시작.
예?
포기.
어, 잠깐만, 나 알 것 같은데?
포기.
포기.
뭡니까?
아.
엄마는 뭐
깔끔하게 포기하겠습니다.
망했다. 그래, 이제 이해하라.
포기는 배추 셀 때 세라고 하는 게 포기죠.
아, 한 번쯤은 해봐야죠.
한 포기, 두 포기, 세 포기, 네
사포기.
저희 수준, 저희 선생님,
포기, 다섯 포기, 여섯 포기.
아유, 한 포기 해야 되겠다.
저희 수준에 맞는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저건 제 수준에 맞지 않습니다.
쌤, 아직 치유기 문제 못 봤대요.
너무 높고 높습니다.
아,
자, 가겠습니다.
안 돼. 아, 안 보네.
제 수준에 맞는
자, 여기에서 포인트는 이겁니다.
저, 잠시만요.
지금 녹화되고 있어요. 잘 들으세요. 일정한 뭐라고 했어요?
일정합니다.
정력으로.
어, 아, 열차는 속력이 일정하구나.
와, 미친다 이거?
속력은 단위가 뭐죠? 지금 여기는 미터와 초네요. 그렇죠? 이 열차의 속력은 미터 per 초입니다. 일 초에 몇 미터 가니? 그쵸? 근데 이 열차가 길이가 이백구십 미터인 터널을 어떻게 한대요? 완전히 통과한대요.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. 터널이 이렇게 있어. 여기 지금 터널이 있습니다. 어둠의 터널. 터널. 열차가 칙칙 폭폭 칙칙 폭폭 이 터널을 들어갔습니다.
건너리
그러면은 이 터널을 칙칙 폭폭 어떻게 나오죠?
완
완전
완전히 나올 때까지 몇 초 걸렸대요?
이십이 아 십 초.
어, 십 초, 십 초.
십 초.
지금 이 그림 이해됩니까?
네.
네.
어. 자, 이제는 철교입니다. 철교 왜 이렇게 깁니까? 지금 터널은 이백구십 미터인데 이런 이런. 철교는 몇 미터라 했습니까?
칠백.
이런 이런 칠백 띠리리리리리리 칠백 몇 미터?
팔십.
팔십. 칠백팔십 미터의 철교를, 철교는 어떻게 생겼죠?
어, 그 받침대가 있고.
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.
철로
그쵸, 그쵸. 이렇게 철로 이렇게 있죠. 여기를 이 열차가 또 통과합니다. 길이가 어때요? 일단 똑같은 열차입니다.
타요.
네. 이 열차가 이 철교를 완전히 통과하는데 몇 초 걸렸다고요?
이십사 초.
아, 얘는 이십사 초 걸렸답니다.
똑같다니까?
보다 빠른데?
됐습니까?
당연하지.
이때 누구를 구하는 게 문제죠?
열차 길이.
그렇지. 그러니까 미지수가 뭐야?
열차 길이.
그렇지. 아유, 똑똑한 거.
아, 똑똑한 준성이 좋아.
아, 정말 똑똑하다.
자, 이제 식을 세워볼까요? 자, 터널을 통과했을 때의 속력과 철교를 통과했을 때 속력이 어때야 됩니까?
같아야
같아야 해요.
같아야 되죠.
돼요.
자, 속력은 뭐분의 뭐죠?
속력은
시간분의
시간분의!
거리.
어, 좋았어.
거리.
아, 내가 오십 퍼센트 했다.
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, 선생님. 선생님, 저 풀었습니다.
네, 맞아요, 맞아요.
저 풀었어요.
맞아요.
그래서
얘는 십 분의!
제 수준과에 맞지 않은
좋아. 십 분의!
이백구십.
이백구십 플러스 X 플러스 X.
그쵸. 이백구십 플러스 X입니다. 이걸 십 분의 이백구십이라고 한 친구들은 잘 생각하셔봐야 돼요. 이 열차가 이 터널을 완전히 통과했다고 했죠. 그 얘가 움직인 거리는 칙칙 폭폭 어디까지 움직였습니까? 여기까지 움직였습니다. 이백구십에서 이만큼 더 움직였습니다. 이만큼이 뭐죠? 열차의 길이.
길이
자, 이제 철교 갑시다.
철교를 완전히 통과했을 때 몇 초? 이십사 초입니다.
이십사 초분에 칠백팔십 플러스
그러면 그치, 이 열차가 통과한 거리는 칠백팔십 더하기 x가 됩니다. 이 속력이 서로 어때야 된다?
같아야 합니다.
같아야 된다. 빨리 계산하세요.
아, 풀었죠.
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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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, 역시 민수 친구.
무지하죠?
아, 이러면 풀지 않을까?
참.
여기, 여기 내신 고생 이십구 번 가는.
자, 선생님 십하고 이십사 먼저 약분하겠습니다. 얘하고 얘하고 양변에 얼마를 곱하면 될까요?
이백사.
이게
이, 오하고 십이죠. 됐습니까? 양변에 육십 곱합니다. 그러면 여기 뭐가 되고? 십이 곱하기 이백구십 더하기 x고요. 여기는 오 곱하기 칠백팔십 더하기 x입니다. 맞습니까? 네, 십이 곱하기 이백구십 얼마입니까?
네.
어
이십 곱하기 이십.
삼천사백팔십.
삼천사백팔십 더하기 십이 엑스는
아, 순서도
난 시대가
오 곱하기 칠백팔십 얼마입니까?
삼천구백.
삼천구백 더하기
플러스 오엑스.
플러스 나인 오 엑스.
오. 좋아. 그래서 십이 엑스 빼기 오 엑스.
플러스 나인 원 hundred.
음, 삼천구백에서 사, 삼천사백팔십 뺍니다. 얼마입니까?
칠 엑스.
칠 엑스는 사백이십. X는
육십.
육, 십.
맞았네? 맞았죠? 맞았죠? 어?
어?
사, 어?
아, 이거 미안, 미안.
육백.
사백이십인데 사천.
아.
어, 어, 나 깜짝 놀랐네.
깜짝 놀랐. 어, 깜짝 놀랐네.
네네.
와, 열차가 육백 미터야.
어,
어. <laughs> 그래서 열차의 길이는 몇 미터?
네. 육십.